자, 오늘 보여드릴 캐릭 리뷰는 태권님의 사신 트랩신 리뷰인데요. 사신 트랩신이란 무한을 용병에게 주지 않고 본 캐릭이 착용한 트랩신의 신종 세팅으로 무한의 번개깎기를 직접 활용할 수 있는 큰 장점의 세팅이죠. 패치로 트랩도 이제 착용템의 락각이 적용이 되어서 큰 수혜를 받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유닉 다뎀 그리고 무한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럼 무한과 다뎀의 락각 효과가 얼만큼 있을지 사냥부터 세팅까지 함께 보시죠잉! 무게는 공속이 평타로 좋은 사이드에 무한을 만들어서 착용해 주셨는데요. 암살자는 마법 세팅이나 공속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갑바는 암살자에게 가장 어울리는 고딕의 수술을 만들어 착용을 해주셨고, 뚜껑은 번개딜과 깎기가 있는 다뎀을 껴주었는데 주얼은 공속 올레 주얼을 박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벨트는 수앱을 껴줘서 패키 기동성을 높여주셨고, 부츠는 레지 중간 부츠로 기본 레지와 중간 세팅을 해주셨고, 그리고 장갑은 안수장으로 공속과 부족한 화염장력을 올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밀은 대군주 아밀로 스킬과 공속 세팅을 해주셨고, 반지는 쌍패캐링으로 이동성을 좀 확대를 해주셨는데 추천 옵션으로는 스탯 레지, 피마나 높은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압은 소집과 영혼으로 피마나 통을 높여주셨고, 인베는 횃불 애니참, 그리고 번개파기참을 기본으로 더피참, 그리고 타격 올레지참으로 도배를 해가지고 스킬, 피, 그리고 저항력, 페이까지 맞춰주었습니다. 그리고 용병은 액트2 기도 용병으로 라웨 세팅을 해주고, 방어구는 정화 오라가 있는 치료로 저주 시간 단축, 그리고 방어구는 명굴로 흡과 저항력 세팅, 그리고 무기는 명상 오라가 있는 통착력으로 마나 수급까지 완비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스탯은 힘, 민첩성, 템 착용치, 활력에 몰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고급 통계에 가셔가지고 저항력은 거의 뭐 이 정도면 거의 상급으로 맞춰주셨고, 공속은 55공속 9프레임 충족, 패캐도 65패캐로 9프레임 충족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메인 사냥 스킬인 번개 파수기는 8000대, 죽음 파수기는 800대, 그리고 화염장렬은 3800대, 피통은 3500대, 만화통은 500대를 맞춰주셨고요. 다음 스킬에 가셔가지고 그림자 단련에 일단 맹독을 제외한 한 개를 전체 다를 찍고, 무술에 가셔가지고 덫에 가셔가지고 죽파 1개, 그리고 범파 20개, 시너지엔 번개줄기 파수기 20개, 감정 그물 20개, 그리고 화염정렬 20개를 찍어준 후에 남는 거를 그림자 달인에 찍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몸빵을 좀 세워두셨죠. 그리고 사냥하는 방법은 사냥 전 함성 수합을 해주고 기호에 따라 가지고 폭발적인 속도 또는 흐리기를 해줍니다. 보통은 폭발적인 속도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소환물 중에 그림자 달인을 해준 후에 함성 수합을 해주고, 1인방에서는 번개 파수기로만 사냥을 해도 빠르게 돼요. 그리고 뭐 풀방이라든지 조금 센 몹이 있다 그러면은 죽파 한두 개 정도를 섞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오늘 1인방부터 풀방까지 한번 사냥을 해볼 건데요. 자, 어떤 위력을 보여줄지 함께 보시죠잉. 둘, 셋.
오케이. 아, 이게 몹이 좀 퍼져 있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일직선으로 가는 게 더 빠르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자리 잡는 것도 좀 중요하네, 이거는. 오케이. 확인. 자, 그리고 옆에서 보는 데는 패스니까 그냥 패스. 어우, 노화 걸렸어. 오케이. 47초. 저렇게 혼돈 딱 걸리니까 <laughs> 우리 편으로 변하네. 야, 이거 편하네요. 자, 1분 정도 지나고 있고. 일단 사냥하는 감은 좀 굉장히 빠른 것 같고 손도 편해요. 사실 뭐 그냥 쏴놓고만 있으면 되니까 좀 안정성도 있고, 그리고 빠르기도 지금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이 트랩신이 원래 지금 한물 간 세팅이거든요. 근데 뭔가 지금 무한을 끼니까 사냥 속도가 지금 주파를 안 끼고 있는데도 굉장히 지금 빠르다는 느낌이 들어요. 주파 지금 한 번도 안 썼어요. 주파 1인방에 쓰지 말라는 또 의견을 주인장분이 주셔가지고 안 쓰고 있거든요. 근데 범파 안 쓰고 있는 것 치고는 지금 상당히 지금 굉장히 빠릅니다. 범파를 한 개도 지금 아니, 손도 안 건드렸어요. 주파는요. 어이구, 1분 57초. 야, 트랩신에서 이 정도면은 굉장히 지금 빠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둘, 셋. 오케이. 오. 오케이, 화염 면역이. 오, 안 죽어. 오. 오케이, 또 화염 면역이야. 다 화염이야. 우와, 내가 이게 부가적으로 화염 면역을 쓰면 되거든요. 와, 근데 이제 밀리지가 않네. 응? 와, 밀리지가 않는다. 와, 형들 밀리지가 않는다. 원래 이런가? 지금 제가 이게 화염 면역이어가지고 할 게 없다. 오케이, 잡았고요. 와, 어렵게 잡았다. 자, 위에 가서 내려오면서 잡아야겠다.
이런 건 냉기 면역은 제가 딱 거들면 되거든요. 이런 것들은. 여기 근데 화염내성 애들이 너무 많아.
베르룬 하나 가져갑니다. 받으러 오세요. 앞머리 없는 멀더형 컨트롤리스에서 다이하트 분리멀더형 컨트롤 총선입니다.
누가 나 다이하는 거 오픈하노임. 아, 근데 캐릭은 뒤에 있으니까 안전하긴 한데 이게 살짝 풀방에 오니까 얘들이 잘 안, 이제 시체가 나와도 이게 터지는 지금 죽음 파수기를 사실상 한 개밖에 안 찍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약간 좀 더디네요. 아, 4개 한 개 깔라고요? 자, 4개를 한 개 깔아볼게요. 똑같은데요? <laughs> 그냥 똑같은데? 용병이 죽었다. 자, 용병을 빨리 살리고 오는 게 좋겠죠? 4개 한 개 하나, 3개 2개 하나 똑같습니다. 예. 뭐 미 극세사 차이인 것 같아요. 느낌 없습니다. 자, 그래서 3분대. 와, 근데 2분 50, 2분대가 안 되는구나, 이게. 2분대가 좀 빡세네요. 근데 용병도 좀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는데, 아, 이게 1인방에서는 굉장히 빠르고 사냥하는 맛도 있었는데 풀방 오니까 힘을 못 쓰네. 물론 제가 뒤에서 컨트롤 좀 안 해도 된다는 그 편의성은 지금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 편의성을 뛰어넘어 버렸네. 이게 안 잡히는 게. <laughs> 오케이, 잡았다. 4분. 와, 이거 까딱하다가는 5분 대 나올, <laughs> 야, 5분 대 나올 뻔했다잉. 자, 4분 24초. 이 뒤에 모릅니다. 자, 4분 30초 지나고 있는데 그래도 보스는 좀 빠르게 잡네요. 피 빠지는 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4분 40초.
이니 이션님아 감전그물도 같이 깔아줘야 잘 잡지 유후 내가 써놨구만.
아, 감정 그물도 써야 돼요? 셋. 뒤에 따라오는 애들은 패스. 근데 확실히 좀 빨라진 것 같긴 한데, 입구에 아까 전에 뭐라 그래야 되지? 얘네들 독의군주 정예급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걔네들 시간 많이 보냈는데 지금 약간 좀 다른 양상을 살짝 보여주고 있긴 해요. 그리고 마나 후달린 거 없고요. 확실히 아까보다 지금 빨라졌습니다. 자, 오케이, 위로 또 가서. 오, 너무 많다. 오, 이거 너무 많아서 C를 못 열겠는데? 됐다.
베르룬 하나 가져갑니다. 받으러 오세요. 앞머리 멀더형 흉가 보입니다. 투투 태권으로리 해파리 해삼멍게 말리살 물쭈꾸미 갑오징어.
누가 나보고 쭈꾸미라 카노이. 오케이. 오, 1분 43초. 풀방에서는 이제 감정 그물을 조금 섞어주고 사냥을 하니까 훨씬 지금 좀 빨라졌어요, 아까보다. 그리고 제가 조금은 루트를 좀 바꿨는 게 지금 디테일함을 조금 높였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 번개 파수기만 일단 5개를 깔고 시체 나올 때쯤에 죽파를 깔았거든요. 아까는 처음부터 4대1 정도로 깔아가지고 지금 이제 이 정도. 이렇게 시체 나올 때쯤에 죽파를 딱 까는 거예요. 오케이. 잘하면 이거 3분대 안에 끊을 수 있겠는데요?
잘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오케이. 어우, 마지막에 이게 몹이 엄청 많네. 오케이, 어디 갔나? 오케이. 잡았다, 요놈. 3분 38초. 오. 야, 이 정도면은 거의 1분 정도를 단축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미리 여기 뿌려놓으면 되죠? 이거는 근데 몇 개까지 뿌려놓을 수가 있지? 지연시간 0.6초. 3분 55초. 4분 2초. 와. 아니, 40초나 줄였다는 거는 이건 확실하게 감정그물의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야, 굉장합니다. 체크 한번 가볼게요. 감정그물 딱 싸놓고. 오. 사실 감정그물 안 싸놔도 빠르게 잡을 것 같긴 한데 감정그물까지 한번 가봅시다. 죽파는 카우방 가서 쓰면 된다고? 오케이, 콜. 오케이. 애들이 살살 녹는다 캐지? 28초. 보통 바알까지 잡는 시간까지 1분대 중반 나오면 굉장히 빠른 거거든요. 쟤네들 쏠 거 없어질 때까지 숨어있고. 오케이. 저는 명절 수해지역 유선 대기라 고향 못 가서 디아나 할 예정써. 오케이. 저랑 디아 합시다. 오케이. 자, 1분.
오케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멀더형 난 말씀드렸다. 광병이형 다 드리라고요. 걸린 거.
아, 오케이, 콜. 관병이 형 다 드립시다. 오늘 대물이 대물입니다. 자, 1분 29초, 30초. 일단 2분 안에만 컷하면은 이것도 굉장히 빠른 거예요. 자, 과연 싸놨고 화염장렬. 어우, 근데 이게, 아, 이게 또 예상치 못하게 또 이동을 하네. 1분 55초. 야, 딱 깔끔하게 탈목걸이도 나오네요. 일단 1분 55초면은 다른 클래스에 비교해가지고 사신소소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가지고는 약간은 시간은 낮은데 1분 안대만 나오기만 하더라도 빠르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그래도 1인방은 굉장히 빠르네요. 자, 탈목걸이. 소방은 죽파를 조금 섞어주는 게 좋아요. 이제 몬스터 수량이 많기 때문에. 계속 10폭으로 터트리면서 뒤에 시체 나오면 그냥 10폭으로 쫙 밀고 나가면 되거든요. 접수왕이 안 터졌네. 접수왕이 안 터지네요? 접수왕은 기본적으로 번개에 내성을 갖고 있거든요, 얘가. 어이구, 뭐가 이렇게 아이템 많이 나오노? 오호, 쓸만한 건 없구만. 그래서 여기도 이제 시체만 나오면 쭉쭉쭉 밀고 나가면 되겠네요. 쭉쭉쭉쭉쭉. 근데 오히려 지금은 이제 얘가 정신 폭발 거는 게 좀 오히려 더 걸리적거리네요. 왜냐면 빨리빨리 죽어가지고 시체로 나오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그림자를 소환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괜찮을 수도 있겠네. 여기서는 이제 시폭을 활용해가지고 쭉쭉 밀고 나가면 되죠. 고음룬이. 어휴. 여기서 이제 시체가 끊겼을 때는 그냥 쭉 이동. 오, 매출이, 와, 뼈대가 오늘, oh my god, 11. 야, 114스킬. 114스킬도 오랜만이네. 아, 수압으로 때리고 있노? 뭐야? 자, 수압으로 때리고 있었네요. 왜 아무도 얘기 안 하노?
수압으로 때리고 있었는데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있노잉. 오케이. 아, 훨씬 빠르네. 수압을. <laughs> 아니, 수압으로 때리고 있었어요. 근데 아무도 얘기 안 해줘. 이거 이렇게 잘 녹는 걸. 시체만 나오면 그대로 쭉쭉 밀고 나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젖소방은 기존의 트랩신이랑 거의 동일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네요. 시체만 나오면은 바로 쭉쭉쭉. 알고 있었는데 원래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요새 시력이 많이 나빠졌나 봐요, 형들. 오케이. 오케이, 싹쓸이. 자, 오늘 사신소서의 약간 친구격인 사신 트랩신 해봤는데 약간 좀 센세이션하네요. 옛날에는 돈 끼거나 아니면 그냥 아예 오심을 끼거나 아예 그래가지고 그런 세팅으로 이제 사냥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초승달 끼다가 초승달에서 한 단계 올라가는 무한을 껴보고 처음 사냥해봤거든요. 저도 좀 신박하네요.